코로나십구 위기 극복 KBO 리그가 함께합니다. 힘내라 대한민국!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 KBO 리그가 함께합니다.
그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 KBO 리그가 함께합니다.
의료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힘내라 대한민국 화이팅!
질병관리본부 관계자분들께 감사합니다.
Look forward to seeing you at the ballpark very soon.
의료진 여러분 감사합니다.
야구로 인해서 조금이나마 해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 KBO 리그가 함께 하겠습니다.
이제 KBO 리그의 시작도 또 끝도 함께 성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팬들의 함성으로 야구장이 가득 채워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좋은 경기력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좋은 휴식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희망과 용기의 메시지를 줄 수 있는 프로야구 시즌이 될 것 같습니다.
건강하게 다치지 않고 좋은 경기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프로야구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 코로나를 물리칩시다. 의료진 선생님들 항상 고맙습니다. 힘내라 대한민국! 의료진을 응원합니다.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 KBO 리그가 KBO 리그가
KBO 리그가
KBO 리그가 함께합니다.
그라운드에서 뵙겠습니다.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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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힘내라